철기장 만드는 법에 대한 영상도 만들어 달라고 하셔서 지금 잠깐 보자면 J, J 누르면 이거 장비 제작 창 뜨고 모두 보기 하고 무기 쪽으로 가죠. 장애는 아니에요. 어, 누르면 되는구나. 숙련공 아니야. 일반공. 일반공에서 가공재료 아니야. 수리검 이쪽에서 보죠. 아무거나 봐도 돼. 재료는 다 똑같으니까. 이번에 맞출게 냉혈, 권능 열다섯 개, 광석 분말 백 개. 이게 꺼림칙과 광석 합친 거예요. 세 개당 하나로. 대동공하면 세 개 뜨고, 그 다음에 악신의 표식 삼십 개, 추종자의 깃발 이십 개, 충직한 자의 증거 이십 개. 이게 있는데 이걸 어디서 얻느냐 또 궁금하시겠죠? Y 누르고 서버가 인던 파티 매칭 누른 다음에 이렇게 여기 있습니다. 라카는 권능, 충직, 악신 표식, 여기도 악신 표식. 옆에 있는 거는 음, 매혹 재료예요. 매혹 철기장 만드는 재료. 여기 이렇게 누르면 나오니까 이거 보시고 내가 필요한 것들 찾아서 더 열심히 인던 도시면 돼요. 주사위는 운이고 <laughs> 이렇게 철기장 만드셔서 최고 장비 얻으시길 바랍니다.